안녕하세요. 강사 정영욱입니다. 준비 운동, 손발 털어주기, 깍지 끼고 돌려주기, 손 바꿔서 반대, 다음 어깨 짧게, 반대, 다음 크게 돌려주기, 반대, 다음 목 돌려주기, 다음 반대, 다음 허리 돌려주기, 반대, 무릎 돌려주기, 반대, 앉았다라기, 그대로 등배 운동, 됐다가 뒤로 둘, 그대로 좌측으로 다리 짧게, 반대, 이거 반 길게, 반대, 그대로 좌측으로 길게, 반대, 바로 그대로 다리 모아서 오른발 발목 돌리겠습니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팔굽혀펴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 양손 옆돌기를 이어서 이제 한손 옆돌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는 동일하게 양손 만세, 그리고 왼발은 한 걸음 앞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양손이 지면에 이렇게 다 닿았다면은 이번에는 양손이 다 닿는 게 아니라 같은 발 같은 손이 닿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이다, 그럼 왼발 왼손, 오른쪽이다, 오른발 오른손. 그럼 손 짚는 모양 만세에서 하나, 반대도 하나. 그럼 반대손은 어떻게 하냐? 반대손은 그냥 가볍게 주먹을 움켜 주셔도 되고 그냥 가슴 쪽으로 당겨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도 되고 다음 이렇게 당겨도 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주먹 아니면 손바닥. 먼저 이렇게 해서 할 건데요. 우선 바로 돌기보다는 이 지면에 이 왼발이 닿을 때, 왼발을 먼저 차니까 왼발이 닿을 때 이 왼손이 지면에 닿습니다. 그때 이 뒤에 있는 이 오른발을 찬다는 느낌으로 손을 짚으시면 되겠습니다. 발이 닿고 손이 닿을 때 발이 천천히 차지게, 다시 발, 손이 닿으면서 발이 차지게. 이때 발이 차질 때 이 짚는 발도 살짝 들리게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닿고 들리게.
다시 손이 닿고 들리기. 그러면은 이 발이 들린다. 그러면은 이제 양손을 같이 사용하실 건데요. 여기서 첫 번째 안전한 방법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양손을 지면에 대주는데 이 양손이 완전히 다 펴진 상태로 다 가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러지게, 그리고 반대 오른손은 늦게 짚어주면 되겠습니다. 양손 이렇게 펴서 같이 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다 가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리고, 짚는 손이 살짝 구부러지고 반대 손은 늦게 짚어보게. 그러면은 하나, 손을 뒤로 이렇게 짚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아까는 같이 이렇게 갔다면은 이번에는 약간 delay를 줘서 넘어갈 때 하나, 둘. 반대도 천천히 하나, 둘. 천천히 짚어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짚어서 넘어갈 때도 마찬가지. 아까 첫 번째 손 짚으면서 발 차는 동작을 연습했는데요. 그 동작을 같이 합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옆모습에서 준비하고 하나, 둘. 반대도 준비하고 들고 내릴 때 하나, 둘. 정면에서 봤을 때 준비, 발 짚을 때 하나, 둘. 반대쪽 발일 때 준비하고 들고 하나, 둘. 하나, 둘 연습했다면은 이제 이 손이 닿을 때 반대 손은 이제 웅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준비 하나, 다시 왼발 왼손 준비, 내려가면서 하나, 반대쪽 오른발 오른손 준비, 들고 하나, 다시 한번 들고 준비 하나. 옆에서 봤을 때 준비하고 있다가 들면서 하나, 반대쪽도 마찬가지 하나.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한손 옆돌기를 배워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어서 다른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